지금부터 떠올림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시되는 문장의 내용 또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애국 계몽 운동의 전개입니다. 애국 계몽 운동의 의미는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대표적인 애국 계몽 운동 단체 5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보안회가 만들어진 계기를 떠올려 보세요. 보안회는 어떤 활동을 하였고 그 결과는 어떠하였나요? 헌정연구회는 어떤 사람들이 결성하였나요? 헌정연구회는 무엇을 목표로 활동하였나요? 헌정연구회가 해산된 이유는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대한자강회는 어떤 사람들이 결성하였나요? 대한자강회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대한자강회는 어떤 활동을 하였는지 떠올려 보세요. 대한자강회가 해산된 이유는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대한협회는 어떤 사람들이 결성하였나요? 대한협회가 주장한 것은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대한협회가 해체된 이유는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신민회는 누가 결성하였나요?
신민회가 비밀 결사 형태로 조직된 이유를 떠올려 보세요. 신민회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신민회의 실력양성 운동이 추구하는 것과 성과를 떠올려 보세요. 신민회가 무장투쟁을 준비하며 설립한 것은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신민회가 해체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신민회의 해외 독립군 기지 창건 운동에 대해 떠올려 보세요. 신흥 강습소란 무엇이며 그 설립 목적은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백오인 사건이란 무엇이며 이 사건의 결과에 대해 떠올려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